요즘은 이마트 같은 대형 마트에도 무인결제 코너들이 있고 맥도날드나 버거킹, 하다못해 동네 커피 전문점에 가도 이제는 사람 대신 스크린을 보고 주문을 합니다. 미국 아마존의 경우 Amazon Go라고 부르는 무인 마트 시스템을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약 이 년간의 테스트를 거쳐 지난 이천십팔 년에 시애틀에서 첫 마트를 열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하이테크 회사인 아마존답게 소비자가 무인 계산기로 가 직접 바코드를 찍고 계산하는 수준과는 비교가 불가한 최첨단 수준의 시스템을 구현해냈습니다. 누구든 그냥 마트에 들어가 원하는 물건을 집은 후 아무런 별도의 결제 과정 없이 매장을 나오면 모든 쇼핑 내역이 앱과 연동된 신용카드로 자동 청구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커다란 매장에는 오직 입구를 지키고 있는 점원 둘만 있을 뿐 그 외 사람은 없습니다. 차량에 탑승하는 순간부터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자율주행의 최종 단계인 제사 단계는 대략 오 년 후면 구현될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이미 현재 삼 단계까지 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비자와 직접 대화하는 구글 어시스턴트는 앱을 켜고 원하는 것을 그냥 말로 하면, 그러니까 미용실에 전화해서 나 세 시 반으로 예약 잡아줘, 또는 나 다음 달 십오 일에 미국 가야 하니 제일 저렴한 비행기표 찾아서 창가 쪽 자리로 예약해줘 등과 같은 복잡한 명령을 해도 놀랍게도 에이아이는 직접 미용실에 전화를 걸어 직원과 통화를 하여 예약을 잡고 비행기표 역시 필요하다면 관련 사무실에 전화를 걸어 인간 직원과 직접 통화를 진행하여 목표한 결과를 달성해냅니다. 이 과정에서 반대편에 있는 미용실 또는 항공사 직원들은 자신이 에이아이와 통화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너무도 자연스럽고 인간적으로 구글의 에이아이는 그 모든 대화를 해냅니다. 그리고 구글이 그런 기술을 발표한 게 벌써 이 년 전입니다. 그렇게 점점 더 에이아이와 기계들이 인간의 자리를 대체하며 무인 가게라는 개념은 우리에게 사실 그리 새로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우리들이 사는 동네들 곳곳에도 보면 아이스크림과 젤리 같은 스낵을 파는 무인 가게들이 빠르게 들어서고 있습니다. 대략 반년 전부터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사는 동네에만 대여섯 개는 있는 것 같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우리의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가게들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일단 아무도 없습니다. 바닥에는 아이스크림 냉장고들이 쫙 있고 벽에는 과자들이 걸려 있습니다. 보통 입구에 바구니가 있는데 그거 들고 매장에서 원하는 것들 담아서 셀프 계산대로 가서 직접 바코드 찍고 계산하고 나오면 됩니다. 아무도 안 궁금해하는 정보인 줄은 저도 잘 알고 있지만 참고로 저는 여름엔 조스바, 겨울엔 돼지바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확실히 돼지바의 크기가 좀 작아진 것 같습니다. 이런 무인 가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보이는 것이 주변 상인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이런 변화들이 미래의 모습처럼 보여 약간 신기하게 보일 수도 있으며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인테리어도 제대로 되지 않은 곳에 물건만 쌓아놓은 그저 싸구려 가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게들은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의 현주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깟 아이스크림과 과자들 훔쳐가봐야 얼마 하겠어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감히 장담하는데 이런 가게가 미국이나 유럽 또는 남미나 동남아 같은 곳에 생겼다면 빠르면 오픈하는 그 당일 밤, 늦어도 일주일이 되기 전에 매장에 들어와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고, 그게 미국 뉴욕과 캘리포니아의 좋지 않은 지역이었다면 매장 내 제품들은 물론 냉장고들과 셀프 계산대 기계까지 모조리 뜯어가고 털렸을 것입니다. 앞서 소개한 미국 아마존의 매장의 경우 입구에 직원 두 명이 항상 상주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그 매장의 천장 전체가 카메라와 센서들 밭입니다. 원격 결제 확인과 도난 방지를 위해 대략 한 매장에 삼백 개에서 오백 개의 카메라와 센서들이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 예로 어떤 사람이 앱도 다운로드 받지 않고 그냥 매장에 들어가 재빨리 물건을 집어들고 집으로 왔는데 얼마 후 그의 집으로 청구서가 배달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게다가 아마존을 대상으로 도둑질은 택도 없습니다. 한국의 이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들에도 물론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저희 동네 매장들을 보니 계산대 위에 한 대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씨씨티비들은 주인도 없는 매장 관리를 위한 정말 최소한의 조치일 뿐, 만약 그 매장들에서 실제로 많은 도난 사건들이 일어났다면 절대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것처럼 이런 매장들이 이렇게 빠르게 늘지 못했을 겁니다. 세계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고 그것보다 더 많은 수의 도시들이 있으며 셀 수도 없이 많은 민족들이 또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전라도 광주에 가보거나 또는 부산이나 대구에 가보거나 아니면 제주도 가보면 그곳 특유의 독특한 일종의 분위기와 상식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작은 나라 안에서도 이렇게 다양한데 세계 전체로 보자면 각각의 나라들과 도시들은 어찌 보면 각각 하나의 작은 세계들일 정도로 때론 그 차이들이 독특하고 때론 놀랍습니다. 미국 할렘에서는 깜빡 잊고 자전거에 자물쇠를 채우지 않고 거리에 그걸 세워놓았거나 카페에서 그 자리에 스마트폰을 그대로 둔 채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다면 그 자전거와 스마트폰이 금방 사라져버릴 것이라는 것이 상식입니다. 이슬람 국가에서는 열 살짜리 여자아이가 염소 다섯 마리의 대가로 나이 일흔 살짜리 노인에게 억지로 시집을 가거나 그리고 그 노인의 상당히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 다른 남자에게 추파를 던졌다는 죄목이 만약 마을에서 공론화되면 마을 남자들이 모두 모여 땅에 반쯤 몸이 파묻힌 그 여자아이를 돌로 쳐 죽이는 게 그곳 상식입니다. 숙녀가 자리에 앉을 때에는 의자를 빼주고 건물에 들어가거나 차에 탈 때에는 그녀를 위해 문을 열어주는 것이 영국 남자들의 상식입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에 존재하는 그 지역과 그곳 사람들 고유의 상식들을 우리는 문화라고 부릅니다.
문화는 사람의 인성이나 성격처럼 하루 아침에 형성될 수가 없는 것이며 따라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며 원한다고 해서 쉽사리 바뀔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아주 오랜 기간 그 사람들이 실제로 살아온 방식과 그들이 삶과 세상 그리고 자신의 이웃들에 대해 가지고 있는 믿음 그 자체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의 상식은 이렇습니다. 카페에서 노트북을 켜놓고 일을 하다 화장실을 갔다가 잠시 후 돌아오면 내 소중한 노트북과 스마트폰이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상식입니다. 누군가가 지갑을 잃어버려 길을 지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집으로 갈 차비를 빌려달라고 부탁한다면 그 사람은 채 서너 명에게 그 부탁을 하기도 전에 이미 집으로 돌아갈 차비를 손에 쥐고 있을 것이라는 믿음 또한 상식입니다. 그리고 동네에 요즘 생기고 있는 이런 가게들에 들어가서 비록 감시하는 주인은 없지만 원하는 물건을 바구니에 담은 후 모두가 정직하게 물건값을 치르고 나올 것이라는 믿음 역시 당연한 상식이자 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공유하고 있는 문화적 깊이입니다. 이런 문화는 벨기에 거리에서 볼 수 있는 그 사치스럽기 그지없는 화려한 건물들보다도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진열되어 있는 그 모든 보물들보다도 미국의 그 많은 돈과 영국이 자랑하는 그 옛날 대영 제국의 역사보다도 훨씬 더 귀하고 값어치 있으며 오늘날 특히 그 희소성이 매우 높은 문화적 보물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 문화적 보물은 길게는 지난 오천 년, 짧게는 지난 백여 년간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서로에 대해 가졌던 사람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축적된 것입니다. 최근 동네 코너에 오픈하고 있는 어찌 보면 보잘것없는 저 아이스크림 가게들은 그동안 우리가 서로를 믿고 신뢰하며 소중히 쌓아 올려 완성해온 그 귀한 문화에 대한 상징이자 트로피이며 자부심입니다. 지금 한국 말고 세상 다른 어느 나라에서도 물론 저것보다 더 화려하고 더 최첨단인 가게들은 얼마든지 열 수 있지만 저런 아이스크림 가게들을 동네마다 열 수 있는 곳은 한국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과 같은 민족이 되어 그리고 이웃이 되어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건 정말 크게 감사하고 스스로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그런 소중한 축복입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으로 유명한 마이클 샌델 교수는 자신의 또 다른 책 왜 도덕인가 에서 우리가 사는 자본주의에서 많은 문제들이 대부분 돈과 물건에 대한 욕망 때문에 일어난다고 지적했습니다. 뭐 이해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 쉽게 동의할 수 있는 당연한 시각입니다. 그는 물건에 대한 우리의 과도한 욕망들에 대한 책임이 상당 부분 광고에 있다고 지적한 바 있는데 실제로 광고와의 싸움에서 우리 개인들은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광고를 반복적으로 접하면서 우리 안에는 전에는 없던 욕망들이 자리를 잡고 그 욕망은 그걸 가질 때까지 내 안에서 결핍과 갈증이 되어 나를 괴롭히며 그렇게 사람들은 광고를 보며 원래는 갖고 싶은 생각이 정말 일도 없었던 물건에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혀 그것을 갖기 위해 작게는 거짓말을 하고 점점 이웃과 가족을 배신하거나 나중에는 자신을 배신하는 선택까지 하게 됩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는 그런 강력하고 무자비한 자본주의 광고의 공격에 대비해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공교육이라고 했습니다. 올바른 공교육을 통해 아이들은 물건의 올바른 쓰임과 그 가치에 대해 균형감 있는 가치관을 가지게 되고, 그렇게 자신의 행복을 위해 진정 필요한 것들과 마음속에서 욕망이 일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해가 되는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게 되어 광고라는 지뢰가 가득한 자본주의의 여행길을 비교적 덜 고통스럽고 안전하게 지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육은 지식이 아닌 지혜를 주는 것이 원래 목적이었으나 오늘날 공교육이라는 것은 물론 한국도 그렇고 세계 전체를 보더라도 취업을 위한 학원 이상의 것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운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교육이란 건 학교에서만 하는 게 아니며 동네 코너에서 이십사 시간 문 열고 있는 보잘것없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주인이 없는 무인 가게에 들어가 비록 보는 이가 아무도 없지만 정직하게 물건값을 지불하고 나오는 경험을 통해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고, 그런 가게들이 이 나라 동네마다 있다는 사실과 그 모든 가게들에서도 다른 사람들 역시 자신과 마찬가지로 정직하게 물건값을 치르고 가게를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와 이웃들에 대해 신뢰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이 서로를 향해 가지고 있는 그 귀한 수준의 믿음과 신뢰에 대해, 그리고 이 나라가 가진 그 문화적 힘을 무의식적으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법이란 최소한의 도덕일 뿐이며 아무도 나를 보고 있지 않을 때 내가 하는 행동이야말로 나라는 인간이 가진 도덕의 진정한 가치이며 나라는 사람의 진정한 인간적 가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아이들이 생겨날 수도 있는 것처럼 주인도 없는 이 보잘것없는 아이스크림 가게들이야말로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늘 제공해주고 싶었으나 아이들 못지않은 숨막히는 경쟁 속에 떠밀려져 해주지 못했던 가장 소중한 교육을 어른들 대신 해주고 있는, 말하자면 아이들이 보고 배울 수 있는 우리 사회의 올바른 어른의 등과 같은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연일 이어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적, 외교적 성취들 역시 마땅히 우리의 자부심이 되어야 합니다만, 그것과 함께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고 또 누리고 있는, 그러나 너무 익숙하고 당연해서 그 소중한 가치를 잊고 있던 귀한 무형의 문화적 자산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돌아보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과 나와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의 이웃 한국인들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과 건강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정도면 아직 세상은 살만한 곳이며 이런 사람들과 함께라면 우린 앞으로도 정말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 품은 용기를 내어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물며 우리를 고통스럽고 지치게 하여 무엇보다 사회 전반에 대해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의 고리를 약해지도록 만들고 있는 이 어려운 시기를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크기가 꽤나 작아진 게 확실한 돼지바 하나 먹으면서 쿨하게 웃으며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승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웃어야 싸울 힘도 이길 힘도 생깁니다. 모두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